자, 이번에는 이제 노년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해요. 자, 노년기는 노년기에 사람은 자연스럽게 노화가 되죠. 그 사람은 자연스럽게 늙어요. 안 늙는 사람은 없어요. 모든 사람은 다 지금 노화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청소년기까지 그 최고 이렇게 활짝 폈다가 청소년기가 지나가면 이제 서서히 이제 시간과 세월에 따라서 노화가 진행된다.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노화와 마주할 수밖에 없어요. 이 노년기는. 그리고 청각. 이게 이제 청각에 듣는 거잖아요. 듣는 게 옛날에는 조그만 소리도 잘 들었어. 근데 나이가 들으니까 이게 조그만 소리를 잘 안 들고 예? 뭐라고요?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 조그만 소리가 잘 안 들려요. 여기 혹시 조그만 소리가 잘 안 들리는 사람 있습니까? 예, 만약에 그렇다면 그것 또한 노년기의 시작이다. 자, 그 다음에 시각. 시각에는 젊었을 때는 잘 봤어. 근데 노년기가 되니까 이제 눈이 흐려져. 그래서 시각적으로도 희미하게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아. 그렇게 윤곽 드러나고 그래. 그러면 이것 또한 시각. 그 다음에 지체장애가 가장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장애다. 청각, 시각, 지체. 몸에 이제 그 일부분이 뭐 말을 안 듣는다거나, 그 다음에 뭐 좀 오십견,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잘 안 돌아간다거나 뭐가 힘들다거나, 그런 것들이 장애가 될 수도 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종류와 정도의 장애 현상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노년기가 되면 늙어가면서 노화가 진행되면서 자동적으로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여러 가지의 이 현상이 나타나게 된다. 자, 그래서 이 시기에 장애를 얻은 사람은 중장년기에 장애를 얻은 사람과 마찬가지로 장애인 문화에 동화하지 않아요. 그리고 유사한 장애를 가진 사람과 사회적 관계를 갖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왜 그러냐? 이것은 이 시기에 장애를 얻은 사람은 늙어서 장애를 얻었잖아요. 그러니까 창피한 거야. 그래서 늙어서 장애를 얻은 사람이니까 창피하니까 같은 장애인하고 같이 놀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관계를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그래서 이 장애인 문화에 동화하지 않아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인정하고 싶지도 않고. 또 늙어서 내가 이렇게 됐으니까. 자, 그리고 유사한 장애를 가진 사람과 사회적 관계를 별로 갖는 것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사람끼리 같이 노는 것조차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해서 사회적 고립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회적 고립이 될 수밖에. 네. 비슷한 사람하고도 안 놀고 또 비장애인과도 잘 사귀지도 않고, 그러니까 혼자서 노년에 장애를 얻은 사람은 혼자서 이렇게 고독하게 힘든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렇지만 이들도 다른 장애인들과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위한 자원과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적절한 사회적 지지와 자원 연계는 장애 노인의 복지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래서 적절한 사회적 지지, 그 다음에 자원 연계, 이런 것들이 장애 노인의 복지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또 우리는 근본적으로 장애를 가진 노인은 일반 노인과 다름없이 사회적 관계와 의미 있는 활동을 유지하면서 적절한 독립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노년기에 장애자는 장애를 가진 노인이죠. 일반 노인과 다름없이 그러니까 비장애인들과 같이 사회적 관계와 의미 있는 활동을 계속 유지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적절한 독립생활도 유지하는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 발달 단계상의 특성인 자기 완결성과 통합성의 성취는 당사자의 독립 정도와 깊은 연관성을 지니므로 장애 노인에 대한 지지적 환경 조성은 이 시기에 성공적 삶을 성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된다. 그랬어요. 자, 이제 보세요. 노년기 발달 단계상의 특성이에요. 이것은 이제 노년기니까 자기를 이제 완결해야 되잖아요. 완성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자기 완결성, 자기를 완결하는, 이제 완성을 하는 그런 그 특성, 그런 것과 그 다음에 통합성, 통합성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이 지역사회나 아니면 내가 사회나 내 인생 전체를 통합하는 이런 통합성의 성취, 이것은 당사자의 독립 정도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얼마큼 노인이 돼서 얼마큼 내 스스로 내가 독립적으로 살 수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통합성의 성취는 정도와 깊은 연관성을 지님으로 장애 노인에 대한 지지적 환경 조성은 이 시기에 성공적 삶을 성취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서 장애인의 생애 주기별 서비스 욕구와 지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학령기 이전이에요. 학령기 이전이면 지금 0세에서 6세까지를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학령기 이전에 근본적으로 포괄적인 조기 교육의 실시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근본적으로 포괄적인 조기 교육이야. 그냥 교육만이 아니라 포괄적인 조기 교육이. 원래 이 0세에서부터 학령기 이전까지는요, 아이들이 발달을 하잖아요. 그 발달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에게는 당장 뭐 어떤 머릿속에 들어가는 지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포괄적인 발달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0세에서부터 학교 학령기 이전까지는 걔네들의 발달 과정에 함께 유치원 선생님도 어린이집 교사도 그들과 발달 과정에 함께 동참해서 그 발달을 같이 지나가고 돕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때에 그 아이들에게 0세에서부터 막 6세까지 아이들한테 막 지식 교육시키고 한문 가르쳐주고 막 영어 가르쳐주고 막 이런 거 뭐 수학 가르쳐주고 이것은 큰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포괄적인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전체적인 것을 해결해 줘야 된다. 발달 과정을 함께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이집 선생이나 유치원 선생님도 그 아이들에게 발달 과정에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동참해서 함께 그 발달을 넘어가는 이게 중요한 것이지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원래는 그 어린아이들한테 교육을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걔네들은 교육은 학령기에서 교육을 시켜줘야지 발달 과정에서 교육을 시키면 안 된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이제 지금 장애인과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생각이 좀 다를 수 있게 제가 지금 반대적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포괄적 조기 교육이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떤 지식적인 그런 교육이 아니라 전체적인 발달 과정에 관계되어 있는 포괄적 이 조기 교육이 실시가 필요하다. 이거를 여러분이 이해를 잘해야 돼요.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부모와의 관계 형성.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아동이, 이 아동이 부모와 어떻게 관계 형성을 하는가. 그리고 발달 지원으로 상호 협응, 그래서 서로가 협조하고 응해주는, 그리고 유대감, 그리고 긴밀함, 이런 것들을 촉진시켜서 그 발달 과정에서 부모와의 친근감, 또 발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렇게 인정받고 성장하는 모든 이런 과정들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촉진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체계적인 부모 교육을 통해서 재활 기초 지식 및 장애 수용의 기회 제공과 함께 부모 간 자조 모임 형성으로 경험 및 정보 공유, 정서적 상호 지지를 도모할 필요가 있다. 자, 이 장애인이 지금 이 학령기 이전에 장애를 얻었어요. 학령기 이전에 장애를 얻었기 때문에 부모 교육을 통해서 재활 기초 지식을 그 장애의 아동에게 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재활 기초 지식을 주고 그 다음에 장애 수용도 할 수 있는, 장애를 본인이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제공하고, 그 다음에 부모 간에 서로 자주 모임을 가져서, 서로 이 장애인들의 부모끼리 서로 모임을 가져서 거기서 경험을 하고 또 서로 정보도 공유를 하고 또 정서적으로 서로 지지해주고 이런 도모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요게 이제 학령기 이전에 장애인 생애 주기별 서비스 요구와 지원에서 학령기 이전을 지금 이야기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학령기예요. 학령기에서 기초학습 능력의 신장과 더불어서 사회적 소통관계의 형성 및 발전이 무엇보다도 필요한 시기다. 요 학령기는 지금 7, 8세부터죠. 8세에서부터. 그러니까 요 8세에서부터 지금 얘네들이 이렇게 기초학습 능력을 신장해줘야 돼요. 키워주고 더불어서 사회적 소통관계, 관계를 형성하게 만들고 무엇보다도 그 발달에서 발전이 필요한 시기다. 그 다음에 학교 교육에서의 다양하고 효율적인 학습 지원이 필요해요. 이때는. 그래서 이때는 교육이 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때 교육이 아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교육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학습 지원과 개별화 교육의 지원이 선행돼야 된다. 그리고 직접적 대인 서비스로서 생활 적응 훈련. 그래서 장애 아동들에게 학령기 때 생활 적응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그 생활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서 장애 아동들이 이렇게 학습에 몰입을 할 수 있도록 또 참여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 이것이 학령기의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어요. 성인기 때는 성인기 때는 의료 재활 외에 취업 알선을 해줘야 되죠. 성인기는 당연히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장애인에게 중요한 것은 취업을 해줘야 돼요. 취업. 그래서 이 직업 훈련 등 직업 재활의 욕구 충족을 가능하게 해줘야 되죠. 그리고 올바른 독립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그들이 스스로 일어날 수 있도록, 스스로 인생을 해결할 수 있도록 독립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성인기에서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가족 보호 기능 입장에서도 자립적 능력을 최대화해줘야 되고, 스스로 사회 체계 내에서 기능화할 수 있는 다양한 사회 적응 및 직업적 기능 함양을 필요로 하는 것이죠. 그리고 결혼기에 장애인의 경우 성상담과 함께 결혼상담을 통해서 당사자들에게 대한 부부 역할, 그래서 부부의 책임, 이런 책임의식 고치, 그 다음에 결혼 및 유아 예비 교실, 부모 교실 운영 등으로 사전에 충분한 이해를 도모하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어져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성인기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직업이 있어야 되는 것이고, 그 직업을 위해서 여러 가지 도와줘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 성인기에는 결혼을 하게 되니까 부부간의 역할, 또 장애인과 장애인이 살아가는 동안에 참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많잖아요. <clears throat> 장애인이 비장애인과 결혼을 하면 참 좋은데, 또 그렇지 못하고 장애인과 장애인이 결혼을 하면 <clears throat> 또 그것도 또 굉장히 힘든 부분이에요. 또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거기에 나오는 제2세, 2세도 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애인들에게 있어서 그 직업 플러스 이 결혼, 가족 형성, 가족을 만드는 요 형성 시기, 요것을 우리가 충분히 그들의 편에서 이해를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장년기 장애인에게는 가정 및 사회 정착을 위한 직업 유지 전략, 그리고 정보 제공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안정적인 노년기 진입이 가능하도록 기반을 조성해야 된다. 자, 성인기에서 성인기 다 조금 더 지나면 장년기가 되잖아요. 그 장년기가 될 때 노인기로 들어가기 전에 장년기에서 이미 노인기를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은 60세 돼 갖고 준비하면 늦은 거예요. 이미 그 전서부터 준비되어서 노년기에 들어와야지 노년기가 편안한 거지, 준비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들어오게 되면은 불편하게 되는 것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성인기를 살펴봤고요. 자, 이제는 노년기를 보겠어요. 성인기 지원 서비스의 지속성과 경제적 보장 관점에서의 의료 보장과 더불어서 기초생계 보장과 독거노인 문제에 대한 지원 방안들이 다양하게 고려되어야 한다. 그래서 장애를 가진 노인을 포함한 전 장애 연령 및 영역에서 재활, 그 다음에 보조공학 분야에 대한 발전적 기대를 높이고 지원할 수 있는 방향이 매우 필요하다. 이런 것들이 이제 노년기에 심각한 것들이에요. 그 다음에 특히 실생활에서의 이동, 접근성 보장을 위한 보장구 지원. 그 보장구라고 하는 것은 노년이 되면 필요한 여러 가지 기구들이죠. 자, 이런 보장구 지원 등은 이들의 안정적인 신체적, 정서적 활동에 기여를 하고 가정 및 사회생활 유지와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기초가 되기 때문에 방안들이 더욱 보완되어야 한다. 이래서 우리는 지금 노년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페이지 128페이지에 표 5-1에 보면 레빈슨의 지적장애아 부모의 심리적응 변화 과정이 있어요. 자, 이것을 여러분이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현실적으로 장애 자녀가 갖는 발달적 특성과 각 생애 주기별 발달 과정은 장애 자녀의 부모 내지 그 가족으로 하여금 해당 단계에서 매번 위기적 심리 변화와 갈등을 유발함으로써 현실적 위기를 초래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면서 여기 여러분이 표 5-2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장애인 가족의 생애 주기별 위기에서 자녀의 임신 및 출산 시기를 보겠어요. 자, 정상적이고 건강한 아기에 대한 자신이나 주변의 기대로부터 벗어나서 충격을 받고 자녀에 대해서 거부하게 되는 첫 번째 위기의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자녀의 임신 및 출산이 됐을 때 정상적, 건강한 아기, 여기에 대한 자신이나 주변의 기대로부터 벗어나서 충격을 받는 거죠. 그리고 자녀에 대해서 거부하게 되는 첫 번째 위기의 과정이 와요. 그 다음에 자녀의 영유아 시기에 때는 자녀 출현의 원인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의문을 제기하면서 불안감을 계속 갖고 있어요. 그래서 심리적 부담이 더해지는 시기예요. 그 다음에 자녀의 학령 전 또는 초등교육 시기에 때는 사회적 발달 및 수용과 관련해서 사회적 인식이나 교육적 기회의 평등과 같은 환경 조성에 의문이나 불안감을 보이면서 사회 심리적 긴장감이 더해지는 요 시기예요. 그리고 또 자녀의 학령기 및 사춘기는 자녀의 학교 교육 환경에 대한 신뢰와 불신 사이에서 교육적, 사회적 효과성을 높이기 위해 다양한 내적, 외부적 활동들의 정보들에 굉장히 민감한 시기죠. 그래서 자녀의 학령기 및 사춘기 때 요 민감한 시기입니다. 그 다음에 자녀의 사회 진출 및 적응기, 상급 교육과정으로 진학하거나 취업 선택 등에 대한 문제와 교육적, 직업적, 사회적 참여 기회 확대에 따른 부모 역할과 고민, 또 그런 것들이 이제 불안해지기 시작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녀의 연령 상승과 부모의 노령화 시기. 자, 이제 자녀에도 자녀가 이제 나이가 먹잖아요. 또 부모는 이제는 늙어가잖아요. 자, 이렇게 이런 시기에서 자녀 장애에 대한 현실적 책임의식과 죄책감이 증폭이 되죠. 그리고 자신이 사후에 죽은 다음에 장애 자녀의 생계 등 생활 유지에 대한 불안감이 더해지면서 심리적 위기가 지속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말은 뭐냐면, 내가 장애 자녀가 있어요. 내가 장애 자녀가 있으면은 이렇게 나도 지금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저도 우리 그 아들이 그런데 내가 살아있을 때는 그런 대로 내가 도와서 이렇게 얘가 먹고 살 수 있지만은, 문제는 내가 죽은 다음에 얘 인생을 생각하니까 얼마나 걱정이 돼요. 그 불안하잖아요. 예. 그래서 살아있을 동안에 자녀를 위해서 많이 준비를 하지만은, 그러나 또 준비를 못하는 부모들도 있잖아요. 그 준비를 못하는 부모들은 그 자녀가 부모가 죽고 난 다음에 자녀의 생활이 얼마나 걱정되겠어요. 밤에 잠도 안 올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그 심리적 위기가 불안감에 더해지면서 심리적 위기가 계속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자녀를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준비해 놓으려고 하는 그런 부모의 심리, 예. 또 자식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준비해 놓으려고 하는 그거. 참 그러니까 장애를 가진 그 부모는 평생 동안에 그 마음 한 구석에 장애 자녀로 인해서 어떤 면에서 그걸 이렇게 뛰어넘어야 되는데 뛰어넘지 못하고 같이 자식과 함께 같이 장애로 인생을 살 수도 있다는, 정신적 장애로. 이게 굉장히 더 무서운 거예요. 네. 솔직히 내 자식이니까 고민되잖아요. 걱정되잖아요. 네. 그러면 자식에게 너무 고민되고 걱정돼 있으면 남이 웃을 때 웃지 못하잖아요. 남이 행복하게 웃을 때 장애를 가진 부모는 행복하게 웃을 수 없어요. 그러면 한쪽 어두운 곳에 찾아가서 쭈그리고 거기 가서 눈물 흘리고.
네. 또 다른 사람이 자녀 자랑할 때, 아들 자랑, 딸 자랑할 때 그 장애를 가진 부모는 그게 얼마나 그 자리가 힘들고 상처받는 자리겠어요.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장애를 가진 그 장애를 갖고 있는 당사자, 자녀도 장애이지만은 부모도 그런 마음이 늘 가슴 속에 묻혀있기 때문에 부모 역시 똑같은 마음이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장애인 복지를 우리가 하면서 이 장애에서 떨쳐놔야 되는 거예요. 육신적인 장애가 정신적인 장애까지 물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육신적인 장애를 뛰어넘을 수 있는 이런 부모가 필요한 것이고 또 이런 교육을 시켜줄 필요가 있는 것이다. 그래서 자녀가 자기가 육체가 좀 불편할 뿐이지 나는 인생을 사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이렇게 자신감을 줄 수 있고 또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그 교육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장애의 연령 상승과 부모의 노령화 시기에서 이 가장 고민되는 부분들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안 늙었을 때는 괜찮아요. 근데 부모가 이제는 늙어가니까, 노화가 돼가니까 이제는 자식에 대한 걱정이 노화가 된과 동시에 더 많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러분이 장애를 가진 자녀가 없다는 것은 참 행복한 일이에요. 네. 그렇지만은 또 여러분이 행복하다고 해서 끝나지 말고 여러분이 이웃에 눈을 이렇게 돌아보면 바로 여러분 옆에는 장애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부모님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 자식이 지가 알아서 할 것 같으면 나도 내 일 알아서 열심히 하잖아요. 근데 내 자녀가 장애로 인해서 자기 일 처리를 못해. 그럼 부모의 인생은 자녀를 위해서 다 희생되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모의 인생이 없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장애 자녀를 위해서 매일같이 개를 데리고 학교를 가야 되지, 또 개를 데리고 늘 함께 있어야 되지, 개가 또 힘들까봐 또 여러 가지로 어려울까봐 옆에서 지켜줘야 되지. 그러니까 부모의 일생이 없어지는 거예요. 장애 하나로 인해서. 네. 그렇다고 해서 장애를 엄마만 책임이 있냐? 그게 아니잖아요. 아버지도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장애를 가진 부모의 마음은 2배, 3배 더 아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야 될 사람들은 장애인이란 말이에요. 장애인. 그래서 장애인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되는 거예요. 사회복지사가 이 장애인을 볼 때, 아, 나는 참 감사하고 행복하다, 이것을 느꼈다고 하면 그를 한번 입장에서 그 발밑에 서볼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장애인 복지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사회복지사에게 장애인을 맡겼을 때 아무런 문제 없이 무난하게 그냥 잘 끌고 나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사회복지사가 장애인에게 딱 부닥쳤을 때 말이에요. 이거 못하고 거기서 힘들어하고 어정쩡하고 있으면은 이거 그게 어떻게 사회복지사로서 능력이 부족한 것이죠. 실력이 없는 거죠. 네. 그리고 사회복지사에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정상적인 사람이 찾아오겠어요? 아니면 비정상적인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겠어요? 비정상적인 사람이 많이 찾아올 거 아니에요. 그 사회복지사의 클라이언트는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에요. 비정상적인 사람이 클라이언트에 내 클라이언트. 네? 정상적인 사람은 뭐 지가 알아서 하는데 뭐가 걱정이요? 그 사람에게는 사회복지사도 필요 없어요. 근데 문제는 정상적이지